마늘밭에 비료주기. 비가 5mm 정도 밤에 온다고 하여서 비료를 주러 나왔습니다. 오늘은 3월 18일. 마늘이 많이 자랐습니다. 근데 비료를 후를 만약에 비가 조금 올 때 비료를 후를 뿌리게 되면은 마늘 위에 비료가 얹혀져서 마늘이 끝이 말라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비가 많이 올 때는 후를 뿌려주지만 비가 조금 온다 그러면은 요런 방법으로 주세요. 마늘 사이에 손을 넣고 요렇게 뿌려줍니다. 이렇게 뿌려줍니다. 만약에 후를 확 확 확 뿌리게 되면은 이 위에 이래 보시면은 요렇게 마늘 위에 요렇게 올라 앉아 있습니다. 비료가 이렇게 올라 앉아 있으면은 비가 조금 올 때는 녹는다 해도 비료의 농도가 너무 짙어서 마늘 싹이 죽거나 마늘 끝이 말라 죽습니다. 비가 많이 온다고 하면은 후를 뿌려주지만은 비가 조금 오게 되면은 마늘 사이에 두고 요렇게 살살살살살 뿌려서 마늘 위에 얹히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비료를 잘못 주게 되면은 마늘이 다 누렇게 되고 끝이 마릅니다. 끝마른 병도 있지만은 끝마른 병은 10% 밖에 안 되고 비료를 잘못 주어 가지고 마늘이 다 망치게 됩니다. 오늘은 4월 6일. 그동안에 마늘이 많이 자랐습니다. 밤 사이에 비가 많이 온다고 합니다. 이럴 때는 마늘 비료를 후를 뿌려줘도 관계가 없습니다. 비가 많이 올 때는 비료를 후를 뿌려줘도 다 녹아서 들어가기 때문에 후를 뿌려줍니다. 그러나 많이 주면 안 되고 자주자주 조금씩 조금씩 주어야 됩니다. 비료를 많이 주게 되면은 마늘이 죽습니다. 어떤 유튜브에서는 비료를 많이 주라고 권장을 하였습니다. 그해 많은 사람들이 마늘 농사를 다 망쳤거든요. 비료는 조금씩 조금씩 주어야 됩니다.
자주 자주 비료는 자주 자주 조금씩 비 올 때마다 조금씩 주어야 됩니다.